어? 케이티. 웃긴다잉. 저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쪽쪽 빨리 쪽팔리. 어머, F로 그래, F, F. 인천 International Airport. 저는 오늘 잠비아로 떠납니다.
아, 오, 신세계네. 어, 이십삼?
우와.
아, 이십삼까지야?
어, 이십삼까지야.
대박.
어씨,
우와, 다행이다.
우와.
애매한데?
오.
와.
오, 백칠십이라고?
어? 아니, 망했는데, 나?
왜?
저 백오십팔이어야 돼.
아,
키가?
어.
키가?
아니, 왜 칠십이지, 저거?
아니, 얘, 얘가 이상하다고. 아, 내가 이렇게 먹고.
<laughs> 되겠냐고. 와, 씨. 일 센티미터 줄긴 했는데.
지금 망했습니다. 이거, 이거 센티미터를 잘못 쟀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운전.
이제 거의 마감이야?
어, 그럴걸?
뭐 시켰?
왜냐면 지금 이미 재료가 나간 게 몇 개 있어.
뭐 뭘로 했어? 타로? 타로?
타로 밀크티랑 망고 요구르트.
뭐 뭐 뭐 할라 했는데 원래?
원래? 그냥 밀크티랑 타로.
그냥 밀크티? 아, 그 흑탕물 같이 흑- 흑탕 흑 흑탕 흑탕
밀크티 그냥 버블티. 그냥 그냥 밀 블랙 타로 밀크티랑 망고 요구르트 드려요. 네.
느낌 알지?
난 타로가 더 맛있어.
알로에가 약간 다네 기본적으로.
응, 응.
응. Legends never die. I'm a calling in the corner. And this is
응, 응, 나도, 나도.
하지 말라고.
나도, 나도, 나도.
Legends never die.
아, 뭐야, <laughs> 형이라고.
아니, 왜 나? 왜 나? 하고.
Legends never die. I'm calling the corner. 드디어 탑니다. 끊어졌다. 끊어졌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conomy. 아, 드디어 간다. Hi. Where, I'm fine. Where are you from? 아, Mozambique? 아, South, South Korea. It's, it's my camera.
오케이.
<laughs> Thank you. <laughs> 봤지, 봤지? 약간 그냥, 그냥 뭔가 그 약간 한국인이랑 대화하듯이. 잠비아 간 소감 좀 말씀.
잠비아요? 여정이 좀 길긴 하지만 기대가 됩니다.
그림이 진짜 예쁘다. 여기 학교인가 보네. 네, 제가 여기 잠비아에 온 지 한 삼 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지내보니까 어떤 생활 방식이나 그런 거는 살짝 익숙해지긴 했는데 여전히 뭔가 한국이 그립고 그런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는 방에 대해서 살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은 그 불이 나가 있는 상태인데, 예, 그래서 이제 불이 켜지지 않습니다. 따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이렇게 방을 들어오시면 왼쪽에 이제 침대, 침대가 이렇게 있고요. 어, 이 모기장을 해야 되는 이유는 벌레, 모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모기나 뭐 파리 그런 종류들이 많기 때문에 어, 잘 때 이제 이런 게 없으면 좋은 숙면을 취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꽂아가지고 사용해야 되고요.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또 들어오시면 이쪽에 이제 물건 놓는 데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거울 보면서 야, 여기 서랍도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굳이 쓸 일은 없더라고요. 아직 뭐 물건이 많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서 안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텃밭 같은 건데 여기 이제 옥수수, 옥수수를 키우고 있습니다. 카메라는 좀 잘 안 느낄 수 있는데 좀 창문 자체가 굉장히 열악해요. 어, 이 커튼 같은 것도 먼지도 많이 쌓이고, 보통 뭔가 여기가 약간 좀, 스-, 좀 습해가지고 보통 그냥 문을 열고 삽니다. 문 열어도 생각보다 벌레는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시면 세면대인데 이거를 완전 쫄쫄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을 틀면 셉니다, 좀. 네. 네, 그래서 새기 때문에 이거를 놔서 물을 틀었을 때, 틀었을 때 여기서 이제 밑으로 떨어지게. 그 다음에 이제 저는 화장실이 제일 쇼킹이었는데, 이렇게 뭐 한국과 비슷하게 그다음에 이 안쪽에 네, 뭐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약간 물이 한번 싹 나와서 그걸 그대로 내려간 느낌? 뭔가 약간 한국이 좀 달라. 한국은 약간 완전 빙글빙글 돌면서 뭔가. Can I introduce you?
Yes.
어, 이 친구는요, 어, 애널리라는 친구인데, 어, 굉장히 착하고, yeah, 제 친구입니다. Where is snack shop?
Ah.
You don't know?
Yes.
아, okay. Where is your school?
Yes.
There?
Yes.
How many time?
Uh,
thirty minutes?
uh, fifty minutes.
fifty minutes?
Yes.
Wow.
<laughs> It's very far.
여기 수도 쪽이라서 생각보다 차가 좀 다닙니다.
이거는 이제 뭐냐면 그 에어텔이라고 여기 잠텔이랑 에어텔이 이렇게 둘 다 있는데, 그러니까 잠텔이랑 에어텔 둘 다 뭐 그 약간 데이터를 여기는 이제 선불제로 사는 거예요. 우리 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불제로 사는데 여기는 이제 선불로 데이터를 사서 뭐 일 기가당 얼마씩 이렇게 해서 네, 데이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여기가 에어텔.
Oh.
오케이. Where? Where is section? This one?
Yes.
칠 칠랑 칠랑가? 칠랑가 물리오?
Yes.
물리오 shop. 어.
Mm.
I think so too. Green one is be better, better. 뭐죠? This one is yo-yo?
Mm.
Oh. I'm from South Korea.
Oh yes, I know.
Yeah. Oh, really?
Yes.
I really love Zambia.
Love Zambia.
Yeah.
It's a nice country.
Yeah. Thank you very much.
Okay.
모조랑 요요.
Mojo.
이게 과자. 요요 합쳐서 칠 콰차. 제가 듣기로 원 달러가 이십칠 콰차인가? 뭐 그렇다고 들었어요. 이건 약간 스프라이트 맛. 모조. 야. <laughs> 구름이 구름이 진짜 예뻐요. 구름이. 구름이랑 나무랑 so beautiful.